네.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음,
왜냐하면은 이게 너무 이제 그 뭔가 어떤 이성에 대한 강박이나 자기가 그런 걸 가지고 있었다라는 깨달음이 어느 순간에 이- 깨달음을 얻게 되면 굉장히 급진적으로 뭔가 자기를 확 변화시키고 싶은, 어, 변모시키고 싶은 그런 욕망에 막 사로잡히고 그게 단지 막 유행 담론이 아니더라도 그러고 싶은데 또 그렇게 했는데 또 이게 또 아닌갑다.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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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걸 뭐라 그러겠어. 그걸 본인이 그렇게 하겠다는데. 어?
맞아요. 그 이성애자들도 퀴어합니다, 여러분.
응. 근데 그걸 너는 도구적으로 하는 거고 너는 진짜 레즈비언이 아니고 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음. 어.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말 못해요, 그렇게.
그렇죠? 응.
네, 그럼요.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요. 개인의 선택과 결단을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 없죠.
음. 근데 이제 그런 식의 어떤 유행 옷처럼 어, 그렇게 정체성을 매번 갈아입는 사람들은 끝이 보이죠.
음. 음. 어, 어떤 끝이죠, 선생님? 뭐가 보이시죠?
아니, 그러니까 있는 어떤 야심에서 시작된 어떤 야욕에서 시작된 정체성 갈아입기잖아요.
음. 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은 진정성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어, 그런 문제로 귀결될 수밖에 없고 그게 어, 자기가 결국에는 그 대가는 자기가 치르 물론 남을 막 괴롭히다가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그 대가는 본인이 치르겠죠.
음. 그쵸. 안, 행, 일단 안 행복해요. 음. 음. 음.
너무 저준가?
아, 근데 저는 공감합니다. 산, 사람은 살아가는 대로 결국은 받는 것 같아요.
응.
시간이 지나면서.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이 왜 우리가 이성애냐 동성애자냐라는 것은 사랑의 대상을 선택하는 문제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인데 어, 얘가 동성이야.
욕망. 음,
그러면은 자기가 동성애자로서의 어떠한 뭔가를 그동안 하지 않아도 그 순간 동성애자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동성애자라고 하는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자의식 과잉의 상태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기의 마음의 움직임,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이 공교롭게도 나와 같은 동성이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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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온리 이 사람만 사랑한다.
음.
어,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아니면은 자기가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동성에 대한 애정만 있다는 걸 알고서는 그렇게 동성만을 이제 사랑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그냥 그렇 어, 이게 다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다 달라요.
저 그러니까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거를 막 이렇게 뭐 너는 진짜 여자냐 가짜 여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안 되는 것처럼 레즈비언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아예 그런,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예, 예.
특히나 이제 이게 예를 들면 아까 쉴라 제프리스 얘기도 나왔지만 쉴라 제프리스가 레즈비언이거든요. 어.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트랜스젠더를 왜 미워하냐면 대학 내에서 그 자리가 여성학 자리가 한정돼 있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 계속해서 이제 레즈비언들이 교수가 됐는데 거기에 트랜스젠더에 관한 이제 그런 과목이나 이런 것들이 또 새로운 거니까 어, 생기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막 교수로 임명이 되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레즈비언 커뮤니티에서 얘는 레즈비언인데 얘는 레즈비언 butch인데 어, 얘를 수술을 시켜서 트랜스젠더 <laughs> 에프티엠으로 만들었다 이거.
음, 음, 네.
아니 진짜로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는 에프티엠 이게 의료업계랑 결탁을 해가지고 이게 얘를 트랜스젠더로 만들었다.
아, 아, 아,
얘는 그냥 레즈비언으로 있어도 되는 레즈비언 butch로 있어도 되는 앤데 얘를 에프티엠으로 만들었다 이거예요. 어, 저런 쳐죽일 어, 이러면서 이제 그것들이 이거 이 수술 과정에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어, 몸이 약해지고 어, 문제가 많이 생기고 어, 그러는 줄 아냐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비판을 하기도 해요.
아. 음.
근데 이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얽혀 있는 거겠죠.
지금 첫 번째는 대학 내 자리 싸움이었고, <laughs> 그 두 번째는 이제 레즈비언 부치의 남성성과 에프티엠이 가지는 남성성끼리의 맞대결인데 이 레즈비언이었던 쉴라 제프리스는 그거를 우리가 졌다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면 레즈비언 부치들이 에프티엠의 남성성에 졌다.
대학 내 다리 싸움도 없지 않아 있다. 어, 어, 응.
그냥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뽑아가는 간다 이거죠.
그쵸. 아, 너무 재밌는데.
그 얘네들 단속하는 거예요 지금. 야, 니들 수술 안 해도 돼.
어, 음.
<laughs> 어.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근데. 다른데? 두 개 너무 다른데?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는 이게 트랜스젠더 젠더 엠티에프 특히 이제 엠티에프에 대해서 되게 이제 예, 비판적인 그런 것들도 어쨌든 엠티에프를 진짜 여자가 아니다.
부치의 남성성과. 네, 그쵸. 음, 음.
어?
진짜 여자가.
그러면서 범죄자화하고 이제 그런 논, 논의도 되게 많고 그다음에 이제 그 엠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에프티엠의 경우에도 어?
음, 그쵸. 음.
어, 이게 이제 그렇게 어? 어, 가져간다.
아, 근데 이, 이, 이것도 sexuality에 대해서도 저희가 다음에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 게 보통은, 보통 이제 방금 나왔던 게 뭐 엠티에프들이 진짜 여자냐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또 당사자, 이거 제가 당사자 모임에 누군가에게서 들은 건데 엠티에프들이 그렇게 에프티엠한테 고나리를 한대요. 남성성에 대해서. 왜냐하면 그들은 그러니까 막 지적질 관리, 야 너네 그렇게 하면 진짜 남자처럼 못돼?
고나리를 하는 게 뭐지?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엠티에프가 응, 응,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렇죠. 엠티에프가 에프티엠에게. 그러니까 되게 웃긴 지점인데 엠티에프는 그동안 한국 사회에서 남성으로서 길러져 온 경험이 몸에 체득돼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남성성을 그렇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욕망이 양육되듯이 그들에게도 엠티에프 이전에 헤테로 남성으로서의 어떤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응,
그거를 이제 에프티엠들은 새롭게 얻은 삶에서 새로운 남성성을 실천하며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게 자기들이 보기에 자연스럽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되게 모순된, 되게 모순되고 되게 재밌는 지점인 거죠.
음.
그런 식으로 쉴라 제프리스도 <laughs> 그러니까 그게 진짜 이상한 말이긴 하지만 이게 엇갈리듯이, 그러니까 성소수자 내부에서도 굉장히 큰 모순과 갈등과 되도 않는 말들이 오가는, 오갈 수 있다는 거, 그런 거, 그거 되게 재밌는 지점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성소수자라고 하나로 퉁치면 안 된다니까.
절대 안 됩니다.
응, 응.
절대 안 돼. 레즈비언 내부에서도 다르고 트랜스 내부에서도 다르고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게 레즈비언 남성성과 이성애자 시스젠더 남성성이 서로 경합하고 그리고 이게 다 이게 다 경합하는 게 남성성이 여기에서도 에프티엠 이제 에프티엠의 남성성과 어 그다음에 또 엠티에프의 또 남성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맞아요. 있죠.
어.
그쵸.
자기의 hetero 어, 남성으로서 살았던 경험, 어, 그 생물학적 남성으로 살았던 경험들이 이제 기억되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남성성과 스트레이트 남성성과 뭐 이러한 것들이 어떤 무성애자의 남성성과 어, 이런 여러 가지 남성성들이 서로 경합하는 남성성이고 거기에서 어떤 진짜 남성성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기원적 남성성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뭐 좀 힘들죠.
음, 음, 음. 그쵸. 그렇죠. 음, 음, 음. 말이 안 되죠. 음, 음.
어, 이런 상황에서는.
그쵸. 그러니까 페미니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퀴어랑 페미니즘이랑 연결이 될 수 있는 게 아닐지. 진짜 여성보다는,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좋았던 게 그거였어요.
음,
진짜 페미니즘 혹은 페미니즘은 무엇이다가 아니라 서로 다른 예속 상태가 있는 거를 인지하는 데 출발한다.
음, 음, 음,
에서 이제 많은 것들이 연결되고 결합되고 경합하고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네, 되게 재밌는 <laughs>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저는 그래서 이거를 추천을 하고 싶어요.
음,
꼭 한 번은 읽어보시라.
음,
그냥 스르륵이라도 좋은데 서문 일 장 꼭 읽어보시고 뒤에 것들은 좀 최신 이슈들이 있으니 한번 읽어보시라는 말씀을 네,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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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얇아요. 얇아서 좋아요.
네.
네.